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디슨 바이크 송파점의 브이맨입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저처럼 키가 크신 분들, 170 후반에서 180 중후반 되시는 분들이 미니벨로를 타시는데, 아무래도 미니벨로는 150, 160부터 탈 수 있는 프레임이기 때문에 키가 크신 분들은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매장에 키 큰 사람들을 위해서 좀 어떻게 탈 수 있는 방법이 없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, 그 해결책을 저희가 안내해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. 어떤 방법이 있는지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설명 좀 해드릴게요. 네, 키 크신 분들이 미니벨로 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핸들바를 앞으로 빼는 겁니다. 핸들바가 앞으로 빠져 있죠? 이렇게 핸들바를 앞으로 빼줄 수 있는 연장 어댑터를 사용하시면은 몸이 앞으로 더 뺄 수 있기 때문에 키 크신 분들이 탈 수 있으시고요. 근데 만약에 연장 어댑터도 했는데 좀 작은 것 같다 그러면은 여기 C포스트, 순정 C포스트는 제로백 C포스트인데 C포스트에서 안장이 좀 뒤로 빠지는 setback C포스트로 교체를 하시면은 조금 더 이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키가 크신 분들도 탈 수 있으세요. 관련된 문의는 매장으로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요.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